어! 보호해주기 좋은데 게다가 예뻐. 저의 가장 오래된 찐 데일리템. 진짜 예뻐요. 거울 셀카 찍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 착장이랑도 찰떡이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에이프롬입니다. 거울 셀카 찍을 때 무조건 필수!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때 딱 좋은 나만 알고 싶은 폰케이스랑 핸드폰 액세서리 몽땅 보여드릴게요. 제가 영상에서 다뤄보지 않았던 새로운 주제인데요. 저도 원래는 평소에 이런 애플 기본 케이스 있죠. 이런 것만 꼈던 사람인데 최근에 이렇게 아기자기 뽀짝한 디자인된 폰케이스에 입문하게 되었어요. 아, 이거 껴보니까 사람들이 왜 끼는지 왜 좋아하는지 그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소소한데 이거 하나 바꾼 것만으로도 기분이 너무 좋아. 그리고 저희 에이프롬 팀 피디님들이랑도 이야기해보니까 이런 귀엽고 뽀짝한 핸드폰 액세서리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슬슬 관심이 가던 참이라 이거 같이 찍어보자 싶었고 그런 김에 오늘 촬영도 함께 나오셨습니다. 그럼 제가 최근에 맛들린 케이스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제품은 뮤즈무드. 여기 뮤즈무드라는 브랜드는 전체적으로 아련한 감성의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뭔가 흐릿흐릿하지만 예쁜, 몽환적인 약간 뉴진스 느낌? 디자인이 정말 다 예뻐서 이거 하나만 고르기가 힘들었는데요. 일단 제가 골라온 건 여름에 어울리는 이 불가사리 케이스. 짠! 오, 귀여워! 지금 제 착장이랑도 찰떡이지 않아요? 이렇게 불가사리가 핑크, 주황색으로 곳곳에 있고 꽃도 펴있고 해서 너무 예뻐요. 고급스러우면서 뭔가 수채화틱하면서 블루 그린 톤이 바탕에 깔려있는데 이렇게 갈래갈래 하얀색으로 길이 나 있어서 진짜 바다 같은 느낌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여름에 특히 잘 어울릴 것 같고 저희 디자이너님도 뮤즈무드에서 구매한 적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여름에 어울리는 상큼한 과일 프린팅 되어 있는 걸 샀는데 가격도 만 원대라서 진짜 싸요.
귀엽다. 이 두 가지가 다른 분위기로 여름에 딱 어울릴 것 같고 이게 또 범퍼 케이스여서 보호해주기 좋은데 게다가 예뻐. 아주 잘 골랐고요. 이것도 귀엽지. 어! 두 번째 브랜드는 킥. 브랜드 킥은 킥만의 독특한 세계가 있더라고요. 사이트 보시면 좀 킹받는 제품들도 몇 개 있어서 구경하다가 되게 웃겼던 기억이 있는데 친구들끼리 재미있게 선물 주고받기로 좋아 보였어요. 제가 구매한 건 그런 쪽은 아니고 전 좀 깔끔한 걸 추구하거든요. 일단 얘는 특징이 폭신폭신합니다. 액체 괴물? 슬라임 만지는 것 같은 약간 쫀쫀한 폭신폭신함이 있어요. 제가 구매한 건 완전 버터 색감, 비누를 모티브로 한 케이스여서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 그냥 하루 종일 중독이에요. 자꾸 만지게 돼. 이게 뭔가 마음이 안정돼. 그래서 이렇게 제품 끝에 말랑말랑한 재질이라면 있을 수밖에 없는 주름져 있는 구간도 있긴 하거든요. 이것마저 디자인된 건가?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 효과. 홈페이지 보니까 조금 오염되어 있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막 엄청 더러워 보이는 건 아니고 약간 그런 부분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이 주름진 게 진짜 귀엽다. 오히려 버터 녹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케이스는 깔끔한 거, 단색이 끌릴 때가 많이 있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one 컬러여서 딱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고 여섯 가지 컬러 옵션이 있더라고요. 화이트나 블랙도 예쁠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짜 예뻐요. 그 다음 브랜드는 어반소피스티케이션. 이건 정말 실물 깡패입니다. 저희 피디님들도 이거 보자마자 진짜 예쁘다고 같이 감탄했던 케이스인데 여기는 지금 외국 셀럽분들이 많이 끼고 있는 지금 급부상 중인 해외 브랜드예요. 제가 구매한 건 펄감이 있는 윤기가 있는 glazed edition이에요. 딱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크리스피 도넛의 반질반질함 실제로 그게 보이고요. 이렇게 카메라 옆쪽에 위치한 이 쫄라맨 귀여워. 여기도 저희 디자이너님께서 딱 픽해서 여기 지금 핫하다, 사야 한다 했던 곳이에요. 근데 해외 제품이어서 배송 문제가 있었어요.
최소 삼 주에다가 오래 걸리면 두 달도 걸린대요.
아! 제가 해외 배송을 직구하려고 알아보긴 했는데 리뷰도 엄청 오래 걸린다, 소문이 자자한 걸 보니까 영상 너무 찍고 싶은데 너무 늦게 오겠다 싶은 거예요. 고민 고민하다가 한국에서 빠른 배송이 가능한 해외 편집샵에서 웃돈을 꽤 주고 구매했답니다. 하지만 후회 없습니다. 너무 예뻐. 이거는 컬러가 이름부터 발레리나, 이 실크 느낌 나는 러블리한 핑크, 이 색깔이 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이 볼록볼록한 쉐입이 귀엽죠. 이것도 패딩 재질이니까 촉감이 되게 좋고요. 또 부피감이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거 핸드폰 엄청 무거워지는 거 아니야? 라는 걱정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되게 가볍고요. 이거는 진짜 거울 셀카 찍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브랜드는 하포하포. 여기는 키치한 제품이 많은 브랜드예요. 디자인이 이렇게 큼직큼직해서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누구나 봐도 좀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케이스가 많이 있더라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black and white flower 케이스예요. 처음에 그냥 상세 페이지만 봤을 때는 살짝 시크한 느낌이 강하려나 싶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그저 귀엽고요. 저희 디자이너님도 실제로 하포하포에서 구매했던 제품이 있잖아요.
곰돌이가 그려진 귀여운 케이스입니다.
저희 디자이너님은 알록달록한 귀요미 제품들 이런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포하포가 에폭시 케이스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에폭시가 정확히 뭔지 아시나요?
열에 강한 플라스틱이라서 되게 튼튼하대요.
그리고 이게 그립감이 대박 좋아요. 만졌을 때 굉장히 안정감이 있습니다. 불안한 느낌이 없어요. 배송도 빠른 편이어서 저는 여기 추가로 더 구매해보고 싶어요. 그 다음은 그래그. 꽤 예전에 그래그라는 브랜드에서 폰케이스를 선물로 주셨는데 지금 얘만 봐도 아우라가 굉장하죠. 개인적으로 여기가 에어팟 맥스 케이스가 진짜 예뻐요. 페인트를 한번 찍었다가 들었을 때 흐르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 특이한 케이스인데 무언가 뜻이 담겨져 있을 것만 같은 작품 같죠. 생크림 같은 의자가 그려져 있고 밑에는 크림 같은 게 이렇게 떨어지기 직전의 모습을 형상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좋은 거, 크림 부분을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색조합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뭔가 이 불규칙적인 모양도 좋아요. 근데 이 크림 같은 것 때문에 무게가 살짝 무거울 수도 있는데 약간 무겁긴 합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도 핸드폰 충전기를 꽂을 수 있는 여백이 따로 있거든요. 이런 게 디테일이죠. 정말 흔하지 않은 케이스 좋아하시는 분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케이스 브랜드는 세컨드유니크네임. 정말 제 취향을 완벽히 반영한 곳이에요. 이렇게 입체감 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고 balletcore 무드가 느껴지는 화려한 제품들이 많아서 이것저것 구매해봤어요. 일단 이것부터. 이거 완전 핀터레스트 감성 아니에요? 은색 scrunchie 같은 게 붙어있어서 이렇게 핸드폰 들고 있을 때 안 떨어뜨리고 안정감 너무 괜찮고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짱짱하게 잘 붙어있죠.
또 이쪽에도 심심하지 않게 감성적인 레터링 들어가 있고요. 일반적인 젤리 케이스여서 꼈다 뺐다 하기도 좋고요. 거울 셀카 찍을 때 존재감이 딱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자마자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던 예쁜 케이스인데요. 이게 리본이 진짜 뽀짝하죠. 투명 케이스에 큰 리본 하나 붙어있고 또 작은 리본 프린팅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진주 스트랩까지 한 세트예요. 정말 다 퍼주는 느낌입니다. 부담스럽게 과한 느낌 아니고 딱 화면에서 봐도 꽉 차 보이기 깜찍한 정도? 특히 핸드폰 본체가 화이트나 실버 말고 저같이 이렇게 어두운 컬러 쓰는 분들이나 아니면 컬러 핸드폰 쓰시는 분들 딱 쓰면 예쁠 것 같아요. 매력 포인트가 더 살겠죠? 요거는 앞에 있는 두 제품과 살짝 분위기가 다릅니다. 훨씬 캐주얼한 느낌이고요. 청량하고 쨍한 블루 베이스에 핑크 벨트 같은 스트랩이 달려있어요. 그리고 이게 하드 케이스예요. 벨트 디자인이 그냥 단순 디자인이 아니라 실제로도 이렇게 나의 손 크기에 맞춰서 길이를 바꿔볼 수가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핸드폰을 이렇게 들지 않고 주머니에 많이 넣기도 하니까 그럴 때는 이 스트랩만 밖으로 꺼내서 넣고 다니면 패션템으로 연출할 수도 있겠고요. 스트랩 역할뿐 아니라 영상 시청할 때에도 세워집니다. 포인트가 괜찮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은 애플, 저의 가장 오래된 찐 데일리템. 디자인 제품들도 예쁘고 편리한 거 잘 나오지만 결국엔 돌고 돌아 그래도 애플 정품 케이스만한 진짜 고퀄 케이스는 또 없는 것 같거든요. 저는 이 클레이 컬러를 가장 많이 사용했었어요. 내추럴 티타늄 컬러 본체랑 어울리기도 하고 아이폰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애플이 만든 정품 케이스다 보니까 완성도가 완전 남다릅니다. 이게 실리콘 제형이어서 텍스처도 딱 쫀쫀해요. 매트한데 쫀쫀한? 솔직히 가격도 그냥 일반 케이스 치곤 비쌀 수 있긴 한데 어지간한 브랜드 가격이랑 비교했을 때 솔직히 큰 차이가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한 번 사면 엄청 때타거나 막 찢기기 전까지는 유행에 상관없이 거의 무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격값도 제대로 하는 것 같고요. 컬러도 이게 엄청 많아요. 단색이 어떤 코디에나 다 어울린다는 장점도 있어서 이 정품 잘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핸드폰 액세서리도 몇 개 추려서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소개할 브랜드는 얼리너. 제가 여기서 카드 슬롯 하나 구매해봤는데요. 이게 디자인 제품이 예쁘고 좋지만 지갑은 좀 짐이 되기도 하고 또 카드 한 장만 필요한 분들도 은근 많잖아요. 이게 진짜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지갑 필요 없이 이렇게 딱 붙여놓고 너무 편해. 카드 지갑 기능을 정말 포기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제가 가져온 건 투명 컬러에다가 연보라색 리본이 하나 들어가 있는 깔끔한 심플 조합인데요. 편하게 쓸 수 있어서 이걸 한번 써보시면 정말 만족스러울 거예요. 이렇게 예시로 카드 하나 넣어봤는데 편하겠죠? 그리고 또 제가 그립톡도 이것저것 가져와 봤어요. 바로 아비에모아에서 구매한 그립톡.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진짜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고 하는 게 이런 그립톡이잖아요. 이런 그립톡은 한번 붙여놓으면 잘 안 떼지니까 이 스트랩보다 훨씬 안정감이 있기도 하고요. 핸드폰으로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은 진짜 필수입니다. 키치한 것보다는 단정한 쪽에 좀 눈이 갔었고요. 이 아비에모아 제품들이 가격도 괜찮은데 좀 고급스러운 가죽 느낌 너무 괜찮아 보여서 골라봤어요. 그리고 사실은 이 아비에모아의 A 로고가 조금 탐나기도 했어요. 제가 딱 이 A에 이런 쉼표 들어간 이름을 쓰고 있잖아요. 어쩜 이게 딱 이때? 정말 내 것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혼자 의미 부여하고 있고요. 여름에는 조금 더 시원한 컬러 갖고 싶어서 이렇게 실버랑 아이보리 두 가지 구매해봤고요. 아이보리가 실물이 더 고급스럽고 예뻐요. 확실히 가죽 느낌이 있습니다. 스티치가 하나하나 다 보여서 훨씬 정갈한 느낌이 있고요. 실버는 제가 여름에 너무 좋아해서 진짜 지나갈 수가 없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케이스들에 이렇게 붙여서 딱 실버템스럽게 쓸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수진미학. 여기는 정말 예술적인 디자인이 많이 있는 브랜드거든요. 특히 이렇게 인체를 활용한 제품이 인상 깊었는데 이게 왠지 멋있기도 하고 특이하기도 하고 힙하기도 해서 진짜 분위기 있는 제품 천국이에요. 예뻐. 와, 너무 유니크해. 이게 레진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직접 만져보니까 정말 단단함이 있습니다. 또 멀리서 보면 약간 길쭉한 장미처럼 보이기도 하죠. 되게 여러 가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유니크하게 분위기 있는 그립톡은 흔치 않아서 그런지 재구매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요. 또 반투명하기도 하니까 다 어울릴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감각적이고 귀여운 폰케이스, 액세서리 제품들 열세 가지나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케이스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캐리니인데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센스 있고 예쁜 곳이 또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